반갑습니다. 황소장입니다. 오늘 국민부동산 생활고사 이 회 부동산 생활고사는 우리가 부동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거나 아니면 어, 막연히 모르고 있고 뭐 부담되는 것들, 이런 것들 때문에 손해를 보거나 엉뚱한 결정을 내릴 수도 있는데, 그런 것들을 미리 우리가 알아서 그런 상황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취지에서 하고 있고요. 참여 대상은 스물다섯 살 이상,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육 년 이전 출생자이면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험 시간은 유월 사일 목요일 아홉 시부터 사십 분 동안 하는데요. 아홉 시 사십 분까지겠죠? 그래서 시간이 지난 뒤에 제출하셔도 되는데, 그러면 저희가 장학금 수여하는 그 대상에서는 어, 제외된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험 참여 방법은요. 시험 시간이 되면, 그러니까 목요일 아홉 시가 되면 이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설문지 형식, 형식의 문제가 나타납니다. 기본적인 개인정보 넣으시고 시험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시험 문제는 총 삼십 문제고요. 그 삼십 문제는 어떤 것에서 나오냐면 부동산 계약에 관한 거, 그리고 투자에 관한 거, 그리고 임대에 관한 상식 문제, 그리고 저희 연금형부동산연구소 카페에서 무료로 주는 샘플북이 있어요. 월세 삼백만 원 받는 월급쟁이 부동산 부자들, 이 샘플북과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번에 이 회잖아요. 일 회 시험의 문제에서도 일부가 조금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유튜브 영상, 저희 채널의 유튜브 영상 중에 사월 삼십일 날 영상인 강남 빌라 수요를 알면 돈이 보인다 내용과 오월 이십육일 영상인 돈 벌어주는 빌딩 시세 차익형 수익형 영상이랑 오월 이십팔일 영상인 강남 꼬마 빌딩 도대체 왜? 이 부분이 이제 시험 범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시험에는 단답형 주관식도 포함되니까요. 음, 한번 잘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장학금은 지난번 일 회차와 똑같은데요. 일 등은 오십만 원, 그리고 이 등은 삼십만 원, 삼 등은 이십만 원, 이렇게 해서 총 백만 원의 장학금을 저희가 수여하고요. 만점자가 없을 시에는 고득점자에게, 그리고 만점자가 많을 시에는 가장 먼저 제출하신 분 순서로 저희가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결과 발표는요, 유월 오일, 그러니까 목요일 날 시험 보고 바로 다음 날 금요일 오후에 연금형부동산연구소 카페를 통해서 저희가 발표를 하고요. 그리고 문제와 답도 그날 같이 공, 공지를 해드릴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회 시험, 일 회 시험 보고 이 회 시험 시간이 좀 남았다 싶었는데 벌써 이 회를 공지하게 됐네요. 이번 시험을 통해서 부동산에 대해서 상식을 좀 더 알게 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고요. 일 회 시험과 이 회 시험, 요 시험을 한번 다 보시면 음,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회 시험에도 일 회 시험의 일부가 나오고 저희가 삼 회 시험 할 때는 일 회, 이 회 시험이 조금씩 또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회를 거듭할수록 부동산에 대한 상식을 훨씬 더 많이 갖추고 엉뚱한 실수를 하지 않게 저희가 도움드리는 역할, 그런 취지에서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